대가리도 크면서 그 안에 맛있는 장이 많이 들어있기로 유명한 새우예요. 수입산 냉동 흰다리 새우가 시장 가면요, 이 킬로그램이면 삼만 이천 원. 뭐, 뭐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얘가 삼만 이천 원, 삼만 오천 원인데, 그쵸? 가격이랑 뭐 크기랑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은 확실히 가성비가 좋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그 지난 십이월이었죠. 코스트코 냉동 대게 생각보다 반응이 뜨거워서 냉동 수산물 시리즈를 몇 개 더 할 예정이거든요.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어휴, 상당히 실하네요. 오늘의 새우는 냉동새우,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이 맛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를 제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흔히 시장에 가면 자연산 홍새우라고 팔죠. 근데 이 홍새우라는 말이 특정 새우종을 지칭하는 것은 아니고 빨가면 다 이제 홍새우, 뭐 붉은 새우라고 하잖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제가 시장을 다니면서 봤을 때 자연산 홍새우라고 파는 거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이 아르헨티나, 그러니까 남대서양 쪽에서 잡힌 요 자연산 새우입니다. 그래서 정식 명칭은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 그런데 보통 이제 홍새우 또는 파타고니아 붉은 새우, 그리고 또 뭐 루비 새우라는 말도 있고 하여튼. 그런데 식재료를 주로 다루시는 셰프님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어떤 식재료가 됐든 간에 그 식재료의 맛이 굉장히 깊고 진하고 맛의 레이어가 다양하다 하면은 가격이 막 배로 막 올라가잖아요. 한 예로 우리 버섯 종류 엄청 많죠. 근데 굉장히 맛이 단순하고 라이트한 게 뭐가 있을까요? 새송이 버섯. 근데 저렴하고 대중적이고 아주 좋잖아요. 완전히 반대편으로 갔을 때 향이랑 맛이 엄청 진하네. 자연산 송이 뭐 킬로그램당 뭐 삼사십만 원씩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새우계에서도 그런 게 존재합니다. 우리가 익히 먹는 양식 흰다리 새우가 가장 라이트하고 깔끔하고 좋게 말하면 담백한 맛을 가졌다라고 한다면, 가장 그 반대편에 있는 새우 맛이 가장 진한 것이 바로 지난번 제가 소개했던 까라비네로. 그래서 까라비네로 일 킬로그램당 제가 얼마예요? 한 삼십만 원 정도 샀잖아요. 흰다리 새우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인데 열 배 가격이 차이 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느 정도냐? 까라비네로만큼 진하진 않아요. 근데 흰다리 새우보다는 두세 배 이상 진합니다, 새우 맛이. 그리고 얘랑 까라비네로 그 사이에 또 뭐가 있냐면, 이태리 가면은 이제 보통 감베리 로쏘라는 붉은 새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까라비네로와 거의 같거나 조금 밑에, 같은 과거든요. 둘이가 진홍새우과인데 그 밑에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가 있습니다. 흔히 그래서 맛이 진한데 흡사 랍스터 맛이 난다고 해서 랍스터 새우라고도 많이 알려졌어요. 어쨌든 제가 구매한 것은 엘 원 사이즈, 제일 큰 겁니다. 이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라고 인터넷 쇼핑몰에 검색을 해보면 다양한 유통업자들이 이렇게 새우를 판매하고 있어요. 판매처마다 좀 상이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대충 삼만 이천 원, 삼만 한 육천 원 정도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방송 나오고 뭐 삼만 팔천 원, 뭐 사만 원 이러면은 안 되겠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참, 그리고 이거 시장에도 팝니다. 근데 시장에는 이렇게 품질이 좋은 거는 잘 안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랑 비슷한 게 코스트코 가면 있죠. 그 두절. 두절은 이제 한마디로 대가리를 잘라서 껍데기는 붙어 있죠. 아마 대가리만 자른 제품도 팔고.
제가 요즘에 최근 방송을 느낀 게 적잖은 분들이 아직까지 냉동 수산물에 대한 편견이 있더라고요. 냉동인데 회가 돼요? 초밥이 된다고요? 위험하지 않아요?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모든 냉동이 다 초밥이나 횟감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급냉할 거, 그러니까 급냉이라는 게 급속도로 냉동한 것도 있지만 잡자마자 신선도가 아주 싱싱할 때 극저온으로 급속 냉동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참치 전문점에 가면은 참다랑어, 대부분 참치 종류를 다 급냉한 거잖아요. 그래서 횟감으로 되는 거고, 이게 해동의 관건이긴 한데 해동만 실온에서 자연스럽게 천천히 해동만 한다면 전자레인지 하면 안 되고, 예, 그러면 이게 횟감으로 하기 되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냉동으로 들어온 요 랍스타 새우라고 불리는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는 뭘로 해 먹었을 때 가장 맛이 좋을까? 사실 뭐 새우 요리는 찜을 해도 되고 구워도 되고 탕을 끓여 먹어도 되고 다 됩니다. 이걸로 감바스로 해도 되고 전천후죠. 근데 그 중에서도 선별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자, 일단 보면 대가리가 커요. 감칠맛이 되게 좋아요. 이 안에 있는 내장 굉장히 익히면 그 새우 특유의 감칠맛이 폭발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급냉이에요. 횟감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 머릿속에는 딱 두 가지가 떠오릅니다. 첫 번째, 얘는 무조건 횟감으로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큰 것은 잘 해동해서 초밥으로 지면 진짜 맛있겠죠. 두 번째는 초밥으로 쓰다 보면은 이 껍데기를 다 깔 거 아니에요. 대가리도 쓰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버리나요? 안 되죠. 아깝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통째로 구워서 비스크 소스를 뿌려 먹으면 엄청나게 맛있지 않을까. 따라하실 분들만 따라하시고, 좀 과정이 약간 귀찮다라고 여기시는 분들은 흰다리 새우쳐 소금구이 해 드시거나 새우탕 그런 거 해 드셔도 되게 맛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얘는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라는 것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요 해동하실 때는요, 여러분, 이게 하루 정도 실온에 두면 다 완전히 해동이 되는데 냉장고에 한 이, 삼 일 정도 두시면은 진짜 자연스럽게 해동이 되고요. 당장 써야 된다 그러면은 그 찬물에다가 이렇게 한 몇 분 담가 놓으면 금방 해동이 됩니다. 찬물에다가 초밥으로 하기에는 엘투가 좋겠는데 이거 너무 큰데요? 와, 이건 진짜 크다. 그나마 작은 건 초밥. 요거는 구이용으로 빼겠습니다. 초밥용 일단 먼저 해볼게요. 대가리를 깔끔하게 자른 게 아니라 비틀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장이 나오죠. 여기 조심스럽게 싹 뽑아야 돼요. 오, 나오죠? 창자 안에 똥이 있습니다. 이거는 안 먹습니다. 요 대가리는 버리면 안 되고 손톱을 좀 이용해야 돼요. 꼬리가 붙어있는 마리는 안 가고. 자, 이렇게 끝까지 넣지 말고요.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이렇게 펼쳐줍니다. 칼로 자르는 경우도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창자를 빼야 되기 때문에 비틀어서 이렇게 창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갖고 끊어지지 않게 살살. 자, 그리고 이제 다리가 붙어있는 이 마디를 좀 너무 깊숙하게 힘주면은 살이 뭉개져요. 그래서 손톱을 이용해서 벗겨줍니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어우, 우두둑 우두둑 거리네. 벌리면 이런 느낌. 새우구이 폼나게 보이는 손질법. 이거 진짜 폼납니다. 잘 보세요. 자, 대가리 쪽을 잡고 요 다리들을 다 제거를 합니다. 손 조심하고 이렇게 가슴 쪽으로 이렇게 찔러 넣습니다. 여기까지 갈라주세요. 끝까지. 자, 칼 끝을 이용해서 한가운데 끝까지 넣습니다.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등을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눌러서 이렇게 완전히 펴지게 딱. 자, 여기서 제거해야 될 게 단 세 가지. 맛있다고 하는 새우 내장은 간체장인데 요게 되게 맛있는 거고요. 우리는 내장을 먹는 거지 똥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똥은 어디에 있다? 요 창자에 있습니다. 자연산 같은 경우는 요 창자에 흙이라든지 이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날것으로 먹을 때는 여기 세균이 많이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있어요. 두 번째로 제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우리는 새우의 맛있는 내장을 먹는 거지 소화되다만 음식 찌꺼기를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게 어디냐면 위장입니다. 요 새우 주둥이 있죠. 입에서 가장 가까운 것이 위장이에요. 그 꽃게도 주둥이 쪽에 달려있는 그 모래집이 그게 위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물질이 많아요. 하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 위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굽거나 튀길 때는 이 기름이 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물주머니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가 뾰족하게 나온 게 이게 물주머니예요. 이거를 뒤로 꺾어요. 그래서 앞뒤로 흔들어주고 비틀어서 얘를 잡아당기면 쉽게 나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새우구이를 폼나게 하는 손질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워 드시면 정말로 미슐랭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그런 새우구이가 될 거예요. 초밥을 빨리 만들어 볼게요. 고하쿠 식초인데요. 밥 한 공기당 소주 반 잔, 식초가 삼이면 소금은 일 저어줍니다. 갓 지은 밥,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을 때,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열을 좀 식힐게요. 횟감용 새우입니다. 얼음물에다가 물기를 뺄게요. 여기를 이제 물기 한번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한번 찬물에다가 라임즙 조금, 와사비를 콕 찍어서 바르고 이렇게 막아줍니다. 아치형으로 감싸서 하나하나가 되게 실하다. 자, 똑같이 잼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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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발라주고, 꼬리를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면 좀 더 예쁘죠? 레몬 껍질을 살짝 터치를 주면 진짜 상큼합니다. 엄마나 안되겠다. <laughs> 레몬은 치워야겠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불에 태워야 되는 걸 레몬 뿌리면 안 되네. 약한 불로 하겠습니다. 마무리로 여기서부터 말돈 소금, 회간장. 자연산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 초밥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쓰러뜨린 다음에 이렇게 잡는 거죠. 찹찹.
오! 야, 이거는 진짜 그냥 녹아버리는데요? 입에서? 그렇다고 해서 무른 게 아니라 씹는 질감이 꽤 있어요. 아까 이제 얼음물에 담그면서 탱글탱글한 질감이 조금 살아났거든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 꼬리 말아 올린 거 있잖아요. 손으로 집어 먹어도 됩니다, 초밥은. 그리고 밥이 아니라 살 쪽으로 해서 찍는 게 정석이죠. 왜냐면 밥 쪽으로 찍으면 밥이 간장을 엄청 흡수하거든요. 그럼 짜요. 근데 먹을 때가 좀 애매해지네. 이 모양은 이쁜데 꼬리를 좀 치우고. 아, 새우살이 진짜 두툼하니까, 야, 이거 진짜 제대로 된 새우초밥 먹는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와, 맛있네. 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일반 새우에 비해서는 뭔가 좀 더 새우 맛이 좀 납니다. 두꺼우면서도 씹힘이 있는데 부드러워. 그러니까 맛있어요. 음.
그럼 회보다는 초밥에 더 어울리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뭐 살아있는 보리새우 이렇게 해갖고 바로 먹잖아요. 그러면은 으드득 으드득 씹히는 식감이 나야지 맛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게다가 또 초장까지 찍어 먹어야 되니까. 근데 얘는 초밥용이기 때문에 오히려 탱글탱글하면 안 좋죠. 오히려 쫄깃쫄깃하면은 입에 남아요. 밥이 먼저 내려가고. 그래서 밥이랑 딱 질감을 맞춰야 되는 게 이제 초밥의 어떤 그 묘미라고 해야 되잖아요. 지금 딱 먹었을 때 좋아요. 지금. 이런 거는 맥주랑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무슨 맥주죠 이게? 예, 그냥 뭔지 모르고 사왔습니다. 야, 달고나 맛이 나는데요. 카라멜 느낌이 좀 많이 나는 흑맥주도 아니고 약간 엠버 계열 같은데, 자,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토치로 거슬린 것도. 그래서 이런 느낌이죠. 음, 야, 이것도 매력 있네. 새우 껍데기 제가 제거를 했는데 그래도 잘 보면 이 껍데기 안쪽에 새우 껍질이 있을 겁니다. 예, 생선으로 치면 약간 혈합육 같은 느낌으로 빨갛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불에 그슬린 거잖아요. 뉘앙스가 나쁘긴 한 탄내? 좋게 말하면 불향 훅 들어오면서 풍미를 하나 더 해주니까 너무 맛있다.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은데 이거 살짝 그슬린 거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피디님 맛보고 싶죠? 우리 피디님 아시겠지만 생갑각류 알러지가 있어서 카메라 감독님 새우초밥을 좀 많이 드셔봤나요?
생새우 초밥은 처음 먹어봅니다.
처음이에요? 네. 자, 제가 선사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인생 첫 생새우 초밥은?
레몬 향이 확 올라오면서 네, 탱글한 새우살이 딱 씹힙니다.
확 올라오죠? 여러분 새우초밥 그냥 드셔도 되는데 진짜 꼭 레몬 껍질을 갈아가지고 소금 살짝 올려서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입에 단순히 새우살만 들어가는 거랑 또 레몬이한 향이 훅 들어오는 거랑 완전 천지 차이. 여기에 또 하나 불향까지 더하면 진짜 새우초밥이 굉장히 복합적인 맛을 낸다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남았으니까 얼른 또 구워보도록 하죠. 자, 먼저 소스가 가장 오래 걸리니까 비스크 소스부터. 아까 손질하고 남은 대가리와 껍데기를 불을 한 중약불로 낮출게요. 천천히 볶을게요. 천천히 새우 내장이 나오게. 그냥 다 짓이겨 그래. 이게 타면 안 되기 때문에 약불에다가 불을 세게 브랜디나 위스키 같은 거, 화이트 와인 같은 걸로 긁을게요. 다진 마늘, 월계수잎. 자, 불을 또 약하게 한 다음에, 원래 비스크 소스 만들려면 한 시간 이상 걸려요. 그리고 뭐 당근, 샐러리, 양파 뭐 다 들어가요. 향신료 들어가고 하는데 그런 거 대부분 이제 갖춰지지 않을 테니까 약식으로 만드는 게요. 약식으로 그냥 한 시간도 안 걸립니다. 그냥 집에 있는 그냥 허브 종류 같은 거 있잖아요. 저희 집은 쇼핑몰에서 보통 허브를 사거든요. 백 그램씩 사놓으면은 다 못 쓰고 남거든요. 그러면 금방 시들해져서 버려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쓰고 나면 항상 이렇게 말립니다. 타임, 이태리 파슬리 이렇게 말려놓고 그때그때 써요. 없어도 됩니다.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은 어떤 허브든 상관없어요. 예, 이태리 파슬리도 이렇게 넣고, 그 당근 파슬리 뺄게요. 여기서 그냥 원래 토마토 페이스트 써야 되는데 집에 없어서 퓨레나 아니면 생토마토. 센 불에 물, 재료가 자작하게 잠길 동안. 네. 통고추도 삼, 사십 분, 사십 분째 약불에다가 아주 그냥 뭉글뭉글. 국물 진함 보세요. 와, 이 국물 진짜 이거는 내장 국물이에요. 거의 새우 내장 국물. 거름망에다가 한번 걸러볼게요. 꼭꼭 눌러서 짜줍니다. 됐죠? 소금 간, 후추, 버터 두 큰술. 불 끄고, 예, 버터를 녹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취향에 따라서 뭐 생크림을 넣으실 분은 생크림 넣어도 되고, 저는 생크림 없이 그냥 이렇게 할게요. 버터 세 큰술 이제 하나 더 넣을게요. 약불에다가 약다리듯이 졸일게요. 졸여. 온도가 고속도로 생겨야 되거든요. 고속도로. 예, 조금 희미하죠? 좀만 더 할게요. 어, 됐죠? 자, 올리브유. 요 포인트는 내장이 사라지면 안 됩니다. 이거 익으면은 내장이 분명히 셀 거거든요. 그래서 대게를 올려줄게요. 베개, 베개, 베개. 소금과 후추 살짝. 이 상태로 이 분에서 길게 삼 분 상태를 보면서 뺄게요. 자, 이게 제대로 된 거예요. 이거 개망한 겁니다. 개망한 거. 다 말라 비틀어졌죠? 살이 하얗고 고여있을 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됐습니다. 오, <laughs> 됐어요, 됐어요. 맛있는 올리브유로 뿌릴게요. 싹. 내장은 확실히 익혀야 되니까. 어우, 너무 맛있겠다, 이거. 파슬리 가루 살짝. 완성! 우열곡절 끝에 비스크 소스를 곁들인 새우구이인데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네, 어, 소스가 제대로 엄청 진해요, 비스크가. 야, 야, 새우의 그 농축된 풍미가 이 소스 안에 다 들어가 있네요. 요 가운데 여기가 이제 내장이 고여 있거든요. 이게 잡아서 오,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진짜 새우가 입에 들어가면요, 얘는 오히려 익으면서 좀 탱글탱글해졌어요. 그러면서 진짜 엄청 녹진합니다. 와, 빨아먹어야겠는데? 너무 아깝다. 음, 포커싱 못하겠어요. 그냥 이렇게 먹어야 돼. 여기 다 핥아 먹고 싶어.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실패한 거 한번 먹어볼까요? 제가 소스 만든다고 정신 팔려갖고 지금 이거 오버쿡이 된 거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망했는데? 이게 다 새면 어떡하니? 이러면은 이거 망한 겁니다. 근데 그래도 살은 잘 분리되네요. 이렇게 말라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 그래도 여기 비스크 소스에다가 붙여가지고, 와, 새우도 새우지만 소스가 대박입니다. 대박. 초밥도 맛있는데 원픽은 이거예요. 만약에 이제 집들이 손님 초대상에 이걸 딱 내놨다? 제대로 성공만 딱 한다면 손님들한테, 가족들한테 다 칭찬받을 그런 음식입니다, 이거. 그리고 특히나 이 제가 오늘 이거 소개해드린 이유가 대가리도 크면서 그 안에 맛있는 장이 많이 들어있기로 유명한 새우예요. 그런데 직접 손질을 좀 하는 귀찮음이 있더라도 새우 머리 이거 너무 아깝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소스로 만들었을 때 와, 어마무시한 이런 맛이 나는데 이거 포기하기 너무 아깝지 않아요? 저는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대가리까지 다 달려있는 이런 냉동 새우를 제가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어요. 수입산 냉동 흰다리 새우가 시장 가면요, 이 킬로그램이면 삼만 이천 원. 뭐, 뭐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얘가 삼만 이천 원, 삼만 오천 원인데, 그쵸? 가격이랑 뭐 크기랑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은 아르헨티나붉은새우 냉동이 확실히 가성비가 좋다. 아무튼 오늘은 냉동새우의 활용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 냉동새우를 제가 다 이용해봤지만 이만한 게 없더라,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소스 진짜 맛있다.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음.
<laughs>
음, 음, 와, 진짜 맛있어.
바로 음 나오잖아. 바로 사람이.
음, 너무 맛있다.